이렇게 한미 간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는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은 순방 마지막 날 미국의 큰 손들을 모아놓고 한국 주식에 투자하라 직접 세일즈에 나섰습니다. 한국 시장이 저평가돼 있다며 시장 체질 바꾸고 한반도 리스크도 해결하겠다 약속했습니다. 이상원 기자입니다.
뉴욕 증권거래소 2층 발코니에 올라선 이재명 대통령. 개장을 알리는 종 버튼을 누릅니다. 린 마틴 뉴욕 증권거래소 회장은 박수를 유도합니다. 미국 순방 마지막 날 이 대통령은 미국 월가의 경제 금융계 인사들을 대상으로 한국 주식 시장 세일즈에 나섰습니다.
매우 아쉬운 거는 아직 모건 스탠리 지수에 대한민국 시장이 편입되지 못한 거죠. 모건 스탠리 혹시 오셨습니까? 오늘 특별히 뵙고 싶었는데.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 대통령은 한국 증시가 저평가됐다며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를 유도했습니다. 모든 정책을 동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까 대한민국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제가 농담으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보다는 주식으로 좀 방향을 바꾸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국민들이 투자 방향을 바꾸도록 세제든 금융정책을 다 대대적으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저평가된 한국 증시를 해결할 4가지 대책도 내놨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주가 조작 근절, 불투명한 기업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대외적으로는 남북 갈등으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를 해소하겠다는 겁니다. 북한과 비교해 압도적인 한국의 국방비 규모를 언급하며 투자자를 안심시켰습니다.
대만도 중국으로부터 일종의 위협을 받고 갈등하고 있지만 거기는 대한민국처럼 그렇게 저평가돼 있지 않지 않습니까? 국방력이나 군사력 문제에서는 실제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채널A 뉴스 이상원입니다.